어쨌든 치아 거기까지는 가지 않아야 될 텐데 어쨌든 충치가 이제 최악의 영역까지 가는 경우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김태현원장님, 그 충치가 이제 최악의 경우 발치까지 갈 수가 있을까요?
충치가 심하게 진행되는 경우에는 발치까지도 당연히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다음 사진을 보시면은 아까 보셨던 사진하고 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환자분 사진인데요. 이제 2차 충치로 인해서 보철물 하방에 충치가 많이 진행이 된 경우, 이제 머리 부분이 이제 삭아서 부러지면서 이런 경우에는 위쪽에 이제 보철물이나 충전물이 얹어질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발치를 해야 되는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은 발치까지 하는 경우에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진을 보니까 더 그 경우까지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유, 무섭네요.
네.
예, 그래도 저거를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김태현원장님, 치아가 빠졌을 때는 또 어떻게 간단하게 수복하시는 방법에서 아주 짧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예.
치아가 빠지고 나면은 아까 이제 강덕규 원장님께서 이제 말씀하셨듯이 그 비어있는 부위를 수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비어있는 수복하는 방법에는 옆에 있는 치아들 걸어서 씌우는 브릿지라는 치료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방법 자체는 옆에 있는 치아들을 깎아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보다 이제 더 장점이 있는 부분들은 치아가 이제 빠져 있는 부분만 수복을 하는 임플란트 치료라든지, 혹은 이제 치아가 여러 개가 이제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빠진 경우에는 틀니 같은 경우로 이제 비어 있는 공간들을 다 수복을 한다든지 이런 방법들로 이제 발치한 부위를 치료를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